32번 볼게요. 밑줄이 포함되어 있는 문장부터 보시면 이것은 땡땡땡을 위한 필요 조건이다. 이게 다예요. 별로 그렇게 여기에서 우리 얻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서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는 거야. 공공장소에 있는 그러한 조각상은 주변 환경에 있는 그러한 요소들의 감정적인 그리고 미학적인 초점이다. 무슨 얘기냐면 공공장소에 조각상이 있을 때 이 조각상은요, 조각상이 놓여져 있는 그 주변 환경에 있는 요소들 중에서도 감정적으로 그리고 미학적으로 포커스의 대상이 된다는 얘기야. 가장 주목을 받는 게 조각상이다. 뭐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첫 문장을 읽고서 알 수 있는 건 뭐다? 조형물이 소재라는 거, 그리고 이 조형물이 초점의 대상이 된다는 거, 이 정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거야. 그 다음 문장 보시면 전치사 with가 나오는데 우리가 with라는 애는 주로 뭐뭐와 함께 뭐 이런 식으로 수단을 나타내는 전치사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유를 나타낼 때도 사용을 해요. 어떠한 환경도 독특하다. 뭐 때문에 독특한지 총 3개가 나와요. 첫 번째는 그것의, 여기서 그것의는 이 환경을 얘기하겠지? 그 환경의 구성하는 요소들의 다양성과 그리고 그 구성 요소들 사이의 연관성, 그리고 완전한 구조물로서의 그것들의 겉모습, 이렇게 세 개 때문에 모든 환경은 독특하대. 딱히 뭐 여기는 그냥 뭐 별 얘기 없는 것 같아. 그냥 모든 환경은 다 각각 특징이 있다. 뭐 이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문장은 좀 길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니까 복잡해 보이면 동사를 먼저 찾는 거야. 그랬더니 찾은 동사가 뭐냐면 is가 될 거고요. chosen for the structure까지 괄호를 쳐서 얘가 앞에 있는 사이트를 꾸며주니까 뒤에서 앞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석을 생각을 하고 preliminary 하면 예비의라고 많이들 알고 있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뭐 미리 하는 이라는 뜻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구조물을 위해 선택되어지는 그러한 장소에 대한 미리 하는 구조적 분석과 그리고 이 장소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음은 compulsory, 필수적이래요. 끊고 뭐 하기 전에? 그것의 디자인을 작업하기 전에. 그러니까 어떤 구조물을 어디에다가 놓아야 할지에 대해서 그 장소에 대해서 미리 분석을 하고 미리 알고 있는 게 필수적이란 얘기야. 뭐 하기 전에? 이 구조물의 디자인을 작업하기 전에. 구조물 만들기 전에 이거 어디에다가 놓을 것인지 그리고 그 장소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아두어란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것은 땡땡땡을 위해 필수적이다. 필요 조건이다. 자, 그 다음 이제 계속 읽어볼게요. 자, of부터, 여기 지금 of부터 괄호를 조금 더 쳐야 되는데, 여기도 문장이 상당히 길거든요. 여기에서부터 거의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야. 그러면 그럴 땐 어떻게 한다? 동사도 찾고 괄호 칠 수 있는 거 괄호를 쳐봐야 된다. 그래서 between부터 elements까지 괄호, of this specific microcosm 괄호 치고 그러면 주어가 어디냐면은 여기 the proper부터 여기까지가 주어라고 볼 수 있고 are이 동사고 여기가 보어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야. 그리고 주어가 여전히 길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을 봤더니 of라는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 쳐야 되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괄호 한번 치고 또 여기 괄호 이렇게 한번 더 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 콤마가 여기도 찍혀 있고 여기도 찍혀 있으니까 여기도 또 괄호 쳐서 없앨 수 있을 거야. 그랬더니 뭐가 보여요? As well as가 보이지. As well as는 앞부분과 뒷부분의 모양이 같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of 있죠. 이 of랑 as well as 뒤엔 이 of가 둘이 병렬 구조인 거야. As well as 때문에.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해석을 어디를부터 한다고 했었지? 두 번째 as 뒷부분부터 해석을 한다고 했어. 그래서 구조적인 microcosm 하면은 작은 세계죠. 작은 세계뿐만이 아니라 한 다음에 콤마 콤마 있는데 이런 거는 별로 삽입되어져 있는 표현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얘를 해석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야. 여기를 그냥 하는 거야. 구조적인 그러한 작은 세계뿐만이 아니라 구성 요소들의 공간적인 특성에 대한 적절한 이해는, 또 여기 공간에 대한 얘기가 또 나왔네. 그치? 공간적인 특성에 대한 적절한 이해는 선제 조건이다. 미리 맞춰줘야 될 조건이란 얘기야. 뭐를 위해서? 만족스러운 디자인과 그리고 적절한 구조물의 해결책을 위해서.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해야지 제대로 된 구조물을 만들 수 있다. 뭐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에 대해서 이해를 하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구조의 아니, 특정한이죠. 아, 여기구나. 구조적인 여기구나. 특정한 소우죠. 그래서 특정한 작은 세계에 대한 이해? 근데 여기에서는 뭐 작은 세계에 대한 얘기는 따로 없었잖아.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이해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 대신에 우리한테 익숙한 거 뭐 나왔어요? 공간적인 특성이라는 표현이 나왔지. 우리 앞부분에서 환경이라는 표현 대신에 여기에서는 뭐를 사용을 한 거다? 공간적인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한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에서 지금 얘기하는 게 뭐야? 환경에 대해서 미리 분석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미리 알고 있으라고 여기에서 이 얘기를 했었지. 그런 다음에 또 여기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어? 공간의 특성을 알고 있어라. 또 비슷한 얘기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contrary to 하면 뭐뭐와 대조적으로 라는 뜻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 adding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얘가 무슨 뜻이냐면 덧붙이는 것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하나 더 하나 이상의 element 요소를 어디에다가 to the multitude 다수를 이루는 것에 기계적으로 덧붙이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기계적으로 큰 거에다가 작은 요소를 그냥 띡 붙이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그 다음에 가주어, 진주어니까 여기 먼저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근데 여기 보니까 weave라는 단어를 지금 따옴표 속안에다가 써놨잖아요. 그 얘기는 얘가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그럴 거다라고 예측을 해야 되는 거야. weave가 무슨 뜻이냐면 직물 같은 걸 짜다라는 뜻인데 직물을 짤 때는 날실과 홀실이 이렇게 정확히 딱딱 들어맞아야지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여기서 이 weave라는 거는 정확히 딱 들어맞다, 조화를 이루다 주변의 것과 이런 느낌이라는 걸 조금 눈치를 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여기 먼저 해석을 해야 되겠지. 기존의 구조물의 상황에 더 많이 어떤 것을 짜 맞추는 것이 better, 더 낫다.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하나를 딱 붙이는 것보다는 기존의 구조물의 상황에 맞게 어떤 것을 딱 그 상황에 맞게 짜 넣는 것이 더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내용을 풀 때는 반복적으로 비슷한 표현이 나오면 그 단어가 소재가 될 거다라는 생각은 우리가 다 할 수 있잖아. 그럼 우리가 32번에서 계속 나오는 표현이 뭐가 있었어요? 구조물, sculpture이라는 표현 되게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환경, 공간 이런 표현들이 되게 많이 나왔었단 말이야. 두 번째 문장 보면 주변 환경이라는 표현도 나왔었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여기 공간적인 특성, 그리고 사이트, 장소, 위치 뭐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거는 구조물을 장소와 반드시 생각해가지고 고민을 해서 위치를 선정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장소에 맞게 디자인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1번부터 5번까지 보기에서 그러한 어떤 키워드가 들어가고 있는 것을 찾아보면 되겠지. 자, 한번 1번부터 볼게요. 자, 여기서 specific space 하면 구체적인 장소란 뜻이죠. 또는 특정한 장소, 특정한 장소에의 성공적인 통합. 여기에 그게 들어가도 어떨 것 같아요? 괜찮다고 볼 수가